제 앞에 발표해 주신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나라 스마트 케어 분야도 상당히 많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또 다른 생각이 들면서요. 시장의 입장에서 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양한 약간 뭐 흔히들 표현하는 박쥐가 아니냐라고도 하는데 시장에도 있으면서 valuation도 하고 또 스타트업을 발굴하는 역할도 합니다. 있다 보면 이제 다양한 그 모델의 스마트 헬스케어의 시스템들을 가지고 오세요. 대개의 경우 이제 그 시스템들이 시장에서 적용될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을 저는 화두로 던져주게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마 그런 분야가 될 텐데요. 요즈마 코리아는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지면이나 언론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 이스라엘의 모태 펀드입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incubation을 위주로 해서 판교에 요즈마 캠퍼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저희가 요즈마에서 제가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 이제 기술 심사역으로 일을 하면서 우리가 과연 이스라엘과 다르게, 이스라엘은 저희 나라보다 훨씬 작죠. 인구도 700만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오히려 한국이 더 많은 내수 시장과 어떻게 보면 기술은 동일한 수준으로 발달을 한 걸로 보이지만 아직 글로벌 시장에서 내놓으라 할 만한 뭐 제약부터 pharma부터 시작해서 스마트 헬스케어까지 기업이 없다는 점이 저는 이제 고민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아마 고민은 하실 텐데요. 그냥 테크놀로지를 개발하려고 기업을 시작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뭐 한국인이 홍인간의 개념으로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기 위해서 시작하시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업화를 하시고 싶으실 거고 기업을 성공시키고 싶으실 겁니다. 우선은 저는 전체적인 시장이 과연 우리가 새로운 2000년대 후반, 아니 2010년 후반에 어떤 시장들이 될 것이냐. 중요한 거는 기업이 경제 가치를 어떻게 생산하는 거고 그 우수한 평판을 어떻게 유지하느냐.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신규 고객을 어떻게 진입시키고 그 신규 고객을 어떻게 유지할 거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이 어떤 식으로 변하고 있느냐가 또 다른 관점이 될 텐데요. 뭐 간단한 자료지만 이건 WHO의 자료고요. 뭐 그냥 봐도 이 바가 많이 늘어나셨죠. 한 1.5배 이상을 3년 이내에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국도 스마트 헬스케어, 바이오, 한마디로 라이프 사이언스 전체를 다음 세대의 먹거리로 보지 않나 싶은데요. 중요한 건 여기에서 저희가 점유하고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새로운 시장으로도 보는 게 consumer healthcare입니다. 지금 아까 말씀하신 PHR, Personal Healthcare Record가 여기 들어갈 텐데요. 또 많은 부분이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다양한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Consumer healthcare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시장이고 이 시장 때문에 smart healthcare라는 게 조금 더 집중받지 않나 싶습니다. 자료들은 참고로 하시고요. Smart healthcare를 했을 때 중점적으로 잡는 시장이 당뇨 고혈압입니다. 그러면 여기 제가 참가자분들이 대부분 다 의사 선생님 아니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smart healthcare의 당뇨와 고혈압을 잡는 이유를 한마디로 설명하실 분이 혹시 계실까요? 네. 오후 시간이라 졸리지 않으신가요? <laughs> Smart healthcare가 당뇨랑 고혈압을 잡게 되면 만약 급성기 질환이라면 smart healthcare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EKG나 심전도를 활용해서 급성기 심장 질환을 진단할 수는 있겠지만 smart healthcare만으로는 분명히 부족합니다. 근데 당뇨나 고혈압, 만성 질환이기 때문에 라이프 사이클뿐만 아니라 의식주 전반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smart healthcare의 집중력이 더 뛰어나진 것이 이제 시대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는 끝없이 증가할 거고요. 우리나라 2030년에 65세 이상의 고령 인구는 35%를 넘어가니까요. 요거는 이제 예상하고 있는 전체 바이오 health life science 시장이 요 정도 규모가 된다고 봅니다. 발전상으로. 네, 과연 우리는 여기서 이제 몇 프로를 점유할 것이냐, 그렇죠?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job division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요. Healthcare sector에 근무하는 job division이 거의 한 12% 정도가 앞으로 3년 안에 성장하다고 보는데, 그러니까 health provider의 결정력이 더 넓어지고 많아지고 폭이 더 많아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smart healthcare가 과연 personal healthcare, 환자, customer 쪽에서만 볼 것이냐, 우리가 provider의 개념까지 조금 더 확장된 사업화의 전략으로 볼 것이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이 슬라이드를 넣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미국에 있는 앨런 메이어스라고 이제 일부는 알고 계실 텐데요. 미국의 이제 의사 기업가 협의회 회장입니다. 그 앨런 메이어스가 얘기했을 때 우선은 의료의 화두가 메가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우선은 democratization, 그러니까 민주화, 그리고 internationalization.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가 흔한 말로 해서 여기에 있는 의사가 중동의 환자를 진료할 수 있는데 그게 과연 domestic 우리가 가서 할 것이냐, smart healthcare라는 어떤 tool을 이용할 것이냐에 대한 변화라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범용화될 것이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급성기 환자가 아니라 계속 헬스케어를 해줘야 되는 care의 관점으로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smart healthcare를 접근하실 때 우리가 이제 care라는 말을 이미 스마트에 붙여버렸지만 cure와 care를 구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ure는 말 그대로 닥터와 환자의 relationship 내지는 treatment를 통해서 완전히 진단을 해서 치료를 하는 거고 care는 관리하는 개념이죠. 근데 대부분의 스마트 헬스케어의 시스템을 이제 뭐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 cure와 care의 개념에서 확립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을 하다 보면 각각의 룰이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각각의 provider가 다르고 그 이해관계자들이 다른데 그게 파악이 안 된 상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업화를 하기 전에 과연 우리의 이해관계자들이 어느 선에 있고 그 이해관계자들과의 관계가 어떤지 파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건 PwC에서 내놓은 이제 글로벌 트렌드고요. 우선은 뭐 aging chronic disease라는 건 모두가 알고 계실 거고 거기에 따른 게 이제 cost하고 qualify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access to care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접근을 할 것이냐. 기존의 방법이 환자와 의사가 반드시 대면을 해야 됐다면 이제 다른 방법의 접근의 tool이 필요하게 됐다는 거죠. 그 접근의 tool에는 테크놀로지라는 백그라운드가 있는 거고요. 뭐 이 슬라이드는 넘어가겠습니다. 우선은 IT 테크놀로지는 헬스케어를 당연히 push할 수밖에 없고요. 고객이 중심이 될 거고 기존의 의사들이 중심이 됐다면 의사들에서 환자 그리고 다른 이해관계자들로 권력의 중심이 이동한다는 것들이죠. 그러면 뭐 여기까지 얘기는 그렇고 그러면 과연 누가 이 사업화에서 성공을 하였느냐? 제가 여기 이제 device도 좀 들어있긴 한데 이제 두 기업 아메리칸 웰과 이타마르는 이스라엘 기업입니다. 혹시 아메리칸 웰을 아시는 분 계시는가요? 네. 여기서 많이 화두가 될 텐데요. 일종의 미국에서 대면 진료를 하지 않는 환자와 의사와의 relationship을 지향하는 솔루션입니다. 지금 이타마르는 우리가 그 sleep apnea, 수면 무호흡증을 진단하기 위한 device고요. 그 device를 웹으로 연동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개가 이제 smart healthcare의 기업일 거고요. 뭐 기본 이미지는 health device니까 여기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타마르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손가락에 일종의 센서를 끼우게 됩니다. 그 센서를 통해서 도플러로 우리 혈관의 상태를 sensing하고 그 혈관에 sensing된 것을 기록한 후에 기록을 다시 웹상으로 올려서 그 웹을 의사라 닥터라든지 개인 자기의 주치의라든지 그 주치의를 통해서 관리받게 되는 솔루션입니다.
뭐 제가 여기 작게 했는데 지금 뭐 이게 2013, 14년 초반 데이터인데요. 약 80만 명이 이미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2015년 8월에 3천만 달러를 invest 받았습니다. 과연 근데 기술이 뭐 누구나 아시다시피 도플러라는 게 굉장한 뭐 엄청난 테크놀로지나 그런 거 아니고 그걸 어플리케이션을 옮긴다는 것도 굉장한 테크놀로지가 아닌데 왜 다를 것인지에 대한 우리가 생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 imaging은 device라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아메리칸 웰인데요. 뭐 그냥 보셔도 알 거예요. 의사와 환자가 대면하지 않는 진료를 지향한 어떤 솔루션이고요. 그 대면하지 않게 한다는 게 목적은 아니었어요. 이걸 처음 만든 거는 이스라엘 유대인 출신의 내과 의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처음 시작한 게 과연 그러면 환자의 편의를 위해서 내가 이 솔루션을 제공하겠다. 그 사람의 비전은 처음엔 그것이 아니었고요. 의사들이 자신의 lab, 그러니까 병원에 매여 있는 채의 진료가 아니라 당신이 어디 가서든 진료할 수 있겠다라는 솔루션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관점을 왜 말씀드리냐? 지금 우리나라가 다양한 뭐 스마트 헬스케어의 규제나 다양한 이제 뭐 접근을 위해서 많은 이해관계자들 간의 거부와 뭐 동의와 다양한 의견들이 존재하는데 이 접근의 차이가 이 문제를 처음부터 만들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뭐 아메리칸 웰도 물론 미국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지만 접근력의 첫 번째는 이해관계자 중에 physician을 먼저 physician들의 그 진료 용이성을 택했다는 데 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고요. 물론 국내에서는 조금 approach하기 어려운 게 뭐 이런 경우에는 대면 진료 하지 않아도 보통 35달러 정도지만 국내에는 대면 진료해도 뭐 1.5달러 될까요? <laughs> 그 정도 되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저는 접근이 차이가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에 아메리칸 웰은 이것 얼마 전에 10 잠시만요. 네. 요게 한 며칠 전에 데이터인데요. 지금 약 20 블루크로스 쉴드 헬스케어, 일종의 healthcare insurance예요. Insurance에 지금 provide 된 게 29개 주 정도가 뭐 아메리칸 웰과 계약을 했고요. 이렇게 퍼질 수 있는 그 저력이 뭔지에 대해서 저는 지금부터 얘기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가 모델이었다면 과연 이 모델이 왜 이스라엘에서만 가능했느냐? 아메리칸 웰의 뭐 시스템적으로 따진다면 뭐 카메라 있을 거고요. 환자 의사가 뭐 일종의 대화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문자 형태의 댓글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거든요. 커뮤니케이션을. 굉장히 간단한 솔루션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에 있는 아메리칸 웰이라는 기업은 이 innovation을 성공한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싶습니다.
우선 첫 번째가 우리가 어떤 smart healthcare, 제가 아까 cure의 care의 개념도 말씀드렸는데 내가 만든 어떤 솔루션 내지는 problem을 찾은 그 문제가 어디에 해당이 되는 거에 대한 개념, 우리가 어디에 해당이 됐는지 찾아볼 수 있는 검증 과정, 그런 검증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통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1 billion 이상이 투자가 되능하고 자금 가능 지원이 되고 투자자가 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환자의 생활이 반드시 좋아질 것인지, 그리고 의료진에게 이득이 있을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acceptance criteria를 잡습니다. 왜 여기에 뭐 환자, 물론 환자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솔루션을 만든다, 가장 중요하지만 환자와 smart healthcare 사이에는 이해관계자, 특히 healthcare provider가 존재합니다. 그 healthcare provider에게 어떤 benefit이 없을 때 과연 이 smart healthcare의 그 솔루션이 제대로 피드백을 받고 spread 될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겠죠. 어떤 문제가 지금 acceptance criteria, 그러니까 우리가 수긍이 될 수 있는 이 테크놀로지를 찾았을 때 그 테크놀로지가 과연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할 것이냐에 대한 또 다른 생각이 필요합니다. 각 과정은 슬라이드 참고하셔도 되고요. 우선 첫 번째 그 setup observation을 했을 때 제일 가장 중요한, 이때는 환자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 치료와 provider와의 문제를 파악하고 이때 반드시 리서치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리서치라는 건 간단하게 환자에게 이걸 써봤더니 좋으세요 이게 아니고 우리 흔하게 말하는 의학적 리서치입니다. 논문이라든지 뭐 기존의 이론이라든지 뭐 요즘에는 뭐 WebMD 내지는 해리슨도 다 온라인으로 오픈이 돼 있거든요. 해리슨은 내과 교과서입니다. 이런 그런 것들을 통해서 리서치를 해서 이론적 백그라운드를 만든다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conduction observation 같은 경우는 문제의 단서를 찾기 위해서 그 healthcare provider들을 접근하는 단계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때 그 healthcare provider와 이해관계자들 간의 dogma라든지 opinion들을 받아들이는 거. 그 다음 document 하는 건 여기서 반드시 말하는 건 정의를 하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눈에 가시화해서 그 같이 솔루션을 만드는 그 팀과의 공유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test refine은 임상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재관리하고 검증한다는 과정이고요. 대부분의 smart healthcare 기업들, 제가 이제 몇 개 기업들 봤을 때 뭐 다양한, 뭐 대부분 많은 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당뇨 체크, 그리고 fever 열을 체크하는 smart solution, 그리고 무슨 그 personal healthcare에 recording을 해주는 솔루션들이 있는데요. 그런 솔루션들 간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솔루션이 한 번은 고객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고객이 retention 계속 유지를 하려면 어떤 솔루션을 계속 제공을 해야 되거든요. 그 솔루션은 결국은 문제인 거고요. 그 문제를 어디서 찾느냐에 대한 사전 고민이 smart healthcare 시스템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물론 personal healthcare 하면은 우리가 consumer만 생각을 하는 단계이지만 consumer는 medical feedback이 없다면 그 consumer가 계속 자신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유지하는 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medical feedback과의 연계가 있어야 되는데 이때 medical needs를 어떻게 찾을 것인지에 대한 간단한 그림입니다. 우선 환자도 있겠고요. 대부분 또 personal healthcare recorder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정부와 비용이죠. Cost. Cost이기 때문에 정부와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physician, 또 nurse. 우리가 간호사가 personal healthcare를 관리하게 되는 형태가 미국은 많이 존재합니다. 이제 CCC라고 해서 이제 nurse practitioner가 진료를 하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그 시스템이 굉장히 많이 spread 되고 있어요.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더 이제 간호, 닥터 외에 다른 의료 관계자들이 좀 더 많은 포션을 차지하게 됩니다. 우선 market size, market dynamics, market needs, 이걸 더 중요한 거는 누가 돈을 낼 것이냐. Smart healthcare 시스템의 많은 부분들이 제가 보기엔 사이즈, dynamics, needs까지는 굉장히 많이 만족을 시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은 누가 돈을 낼 것인지의 문제가 생겨요. 만약에 당뇨, 죄송합니다. 당뇨 기계 제가 말씀드리게 되는데 당뇨 기계를 혈압, 혈당을 측정한다. 어플리케이션으로 담는다. 환자가 그거를 내 어플리케이션에 담기 위해 돈을 낼 수 있는 가능성. 그러면 닥터가 그 recorder를 보기 위해 자기가 pay for를 한다. 두 개 다 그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거 필요한 거죠. 결국은 기업을 하는 거는 이윤을 내기 위해서인 거고 cash flow가 흘러야 되는데 돈이 어디서 내어질 건지 pay를 어디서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이 없이 테크놀로지가 먼저 만들어진다면 이제 기업이 운영되면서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과연 누가 돈을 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한 번 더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가장 아까 제가 말했던 경제 가치를 가지고 그 경제 가치를 유지하게 하는, 고객이 유지하게 하는 건데요. 여기서 고객이라는 입장에서는 환자가 될 수도 있고 healthcare provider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새로운 혁신으로 smart healthcare의 새로운 솔루션을 제공한다라는 거는 제 생각에는 아직은 어려울 것 같고요. 물론 그게 뭐 게놈이 다 파악이 되고 정말 우리가 스타트렉에서 봤듯이 빨간 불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무슨 질환을 알 수 있다라고 단계가 된다면 굳이 교환 가치가 필요 없겠죠. 이미 테크놀로지가 너무 앞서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환자가 또는 의료인이 기존에 있는 솔루션이 아닌 새로운 솔루션으로 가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내가 이 가지고 있는 솔루션을 바꿔야 하는 당위성이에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여성분들 생리주기 관리하는 것들이 있죠. 대부분 달력에 관리하시거나 안 관리하거나인데요. 요즘에 그것들을 어플리케이션으로 전환하는 뭐 프로그램들이 좀 나오는 거, 어플리케이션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달력에 쓰는 것보다 어플리케이션에 쓰는 이유가 뭘 것이냐. 그냥 어플리케이션이 편해서? 그럼 진입은 되겠지만 고객 retention이 안 됩니다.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적인 고객의 가치를 부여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당위적인 고객의 가치가 부여가 됐을 때 이 과정, 이제 create value를 만들게 되는데요. 우선은 마켓하고 이해 관계자들을 분석을 하셔야 되고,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product를 develop 할 때는 문제를 파악하고 문제가 어디서 acceptance 될 것이고 그 acceptance 된 게 medical needs랑 어떻게 맞을 것이고 컨셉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mix가 되겠죠. 다양한 솔루션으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pricing. 돈을 어디서 내고 내가 가격을 얼마를 매길 것이냐. 대략 이 어플리케이션은 1,000원에 매기겠다. 딴 데가 1,000원이니까. 이게 아니고 이 솔루션을 제공했을 때 고객이 느끼는 가치에 이 정도의 비용은 낼 수 있다 라는 부분의 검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profit이 나기 위해서는 고객이 진입뿐만 아니라 유지가 돼야 되는 거죠. 아까 Fitbit도 잠시 나왔는데 Fitbit은 뉴욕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대부분 사용자 고객들이. 그리고 60%가 60에서 70%가 6개월 이내에 drop됩니다. 그럼 retention이 안 되면 한때 유니콘은 될 수 있지만 sustainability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하고 스마트 헬스케어의 솔루션을 제공해내. 스마트 헬스케어 솔루션을 1년만 운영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기업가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우리가 어떤 가치를 만들어낼 때 이 가치는 분명히 지속 가능성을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시작을 하실 텐데요. 거기에 이제 중요하게 된 것이 고객이 이거를 교환했을 때 어떤 가치를 느낄 것이고 고객이 어떤 생애 주기에 이걸 쓸 것인지에 대한 분석, 그리고 과연 medical needs에 어디서 매칭이 될 것인지. 그래서 특히 이제 스마트 헬스케어에 헬스라는 부분이 들어갔다면 care와 cure를 구분하고 그 care와 cure의 구분 사이에서 medical needs와 어디서 매칭을 시킬 것인지에 대한 고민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특수한 고객 가치를 만드는 데는 우선은 고객을 분리하고 그 고객에서 어떤 고객을 내가 타겟 고객을 잡을 건지 selection하고 그 고객의 profile을 만들고 그 profile에 대해서 프로세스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건 어떻게 보면 모든 산업의 중심이 되는 핵심일 텐데요. 내가 알고 있는 테크놀로지와 고객이 원하는 가치, 그것이 만들어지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접점이 생길 때 이제 새로운 가치가 만들어지는데, 특히 smart healthcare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바이오나 pharma 같은 경우라면 테크놀로지가 push가 가능하겠지만 smart healthcare는 어느 정도 고객 customer의 권력이 굉장히 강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특히 이제 decentral, 그러니까 탈중심화의 핵심이 smart healthcare의 화두이기 때문에 더 고객과 physician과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테크놀로지의 접점이 필요합니다. 뭐 이건 이제 여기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제가 지금 우리가 뭐 규제며 정부의 통제며 그리고 뭐 이해관계자들의 거부며 다양한 문제들에 둘러싸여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생태계가 만들어지는 것일 거예요. 지금 많은 얘기들이 앞서서 나오셨지만 생태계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기술이 적자생존으로 뛰어나간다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해야 될 건 서로 각각의 provider들을 이해하고 각각의 이해관계자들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서로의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는 관계가 조성이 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누가 오늘도 뭐 간단하게 저희 요즘 SNS들을 많이 하는데 SNS에 이제 뭐 그 제약학에서 관계자분께서 얘기하시길래 뭐 이제 의사들이 갈 곳이 없어서 뛰쳐나오니까 이제 기업이 노를 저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smart healthcare도 거기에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요. 뭐 눔이나 지금 뭐 강남언니 앱이라고 좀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쪽들이 대부분 이제 medical provider들과 많은 협력을 통해서 문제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게 헬스가 아니라면 그 physician이나 medical provider들, 그러니까 의료 관계자들이 많은 역할을 할 수 없겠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시장이면서 그 시장의 관점을 전해줄 수도 있고 patient들의 피드백을 계속 지속적으로 오게 하는 retention의 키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그런 키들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기를 저는 제가 의사의 입장이면서 이런 valuation을 하면서 느낀 것입니다. 감사합니다.